네, 안녕하세요. 가현택스의 조중식 세무사입니다. 우리 연말정산 핵심과 관련된 내용들 살펴보고 있죠. 연말정산의 핵심은 결정세액을 줄이는 거고, 결정세액을 계산하는 과정을 쭉 살펴보면 그 중에 두 가지 항목, 마이너스가 되는, 마이너스는 커질수록 결정세액이 줄어들겠죠. 작아지겠죠. 예, 소득공제, 세액공제 항목이 있다. 세액공제는 세액공제 십만 원, 그러면 그냥 십만 원 환급액이 늘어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훨씬 더 직접적입니다. 자녀세액공제입니다. 일반, 일반 자녀세액공제는 먼저 그 기본공제 대상, 그러니까 스무 살이 안 된, 소득 없는 스무 살 안 된 자녀라고 보시면 되겠죠. 그 백오십만 원 일 인당 공제 받을 수 있는 자녀. 그 자녀가 한 명이면 연 십오만 원 그냥 세금이 빠져요. 예, 환급액이 십오만 원 늘어난다. 자녀가 두 명이면 삼십만 원이니까 일 인당 십오만 원인 거죠. 삼십만 원이 세금이 줄어든다. 세 명부터는, 두 명까지는 십오, 십오 늘다가 세 명부터는 일 인당 두 배로 늘어요. 삼십만 원씩 늘어난다. 그러니까 네 명이면 삼십에다가 구십, 삼십, 삼십, 육십만 원 늘어나니까 구십만 원 세금이 줄어드는 거예요. 네 명이면 자녀가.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, 방금 말씀드린 대로 기본공제 대상자인 자녀여야 돼요. 그러니까 자녀가 다섯 명이어도 만약에 나머지 네 명은 다 대학생이고 대학교 이상 넘어갔고 스무 살 넘어갔고 한 명만 뭐 한 열여덟 살이다. 그러면 그냥 한 명으로 치는 겁니다. 이제 그런 식으로 따지셔야 되고, 그래서 이렇게 공제 대상이 인원수에 따라서 일 인당 십오만 원 또는 삼십만 원의 자녀세액 공제가 적용이 되는데, 근데 올해 바뀐 게 앞에 조건이 또 하나 붙었어요. 칠 세 이상입니다. 칠 세 이상. 그러니까 과거에는 그냥 기본공제 대상자이면 됐거든요. 근데 올해부터는 칠 세 이상이어야 되는 조건이 생겼는데, 이게 이제 혜택이 줄어든 거예요. 이것만 보면. 혜택이 줄었는데 이게 이제 엄밀히 말하면 줄어든 건 아니고요. 그 육 세까지는 이제 국가에서 그 자녀수당인가요? 양육수당인가요? 제가 용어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일 인당 십만 원씩 이렇게 주는 그런 제도가 생겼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매달 십만 원 주거든요. 그냥 따지지 않고 이 자녀 한 명에 대해서 육 세가 안 넘은 자녀한테는 십만 원씩 주는 혜택이, 그러니까 일 년 동안 백이십만 원 받는 거거든요. 그거랑 좀 중복되는 부분이 있어서 이제 그런 제도가 도입됨으로 인해 여섯 살까지는 그냥 이 혜택을 주지 않고 자녀수당으로 해서 혜택을 주고, 일곱 살부터는 자녀수당이 안 나오니 이 혜택을 주겠다라고 이제 바꾼 겁니다. 그러니까 사실 과거에 자녀수당 없을 때랑 비교하면 훨씬 커진 거예요. 한 명당 십오만 원 또는 뭐 자녀가 많아도 삼십만 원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한 달에 십만 원씩 어쨌든 국가에서 아예 현금 보조를 해주니까 예, 뭐 혜택은 늘어난 거죠. 뭐 너무 억울해 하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. 일곱 세 안 되는, 칠, 일곱 살 안 되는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수당이 나오니까. 그리고 이 자녀세액공제에서 여러분들 그 부양가족공제, 우리 맨 처음에 봤던 부양가족공제 직계 비속들 공제가 되죠. 자녀, 뭐 손자녀 이렇게 공제가 되는데, 그 부양가족 일 인당 백오십만 원 되는 백오십만 원 소득공제를 해주는 부양가족 공제는 그 연령 소득 요건 따져서 이제 뭐 혜택이 돼야, 이제 대상이 돼야겠지만 그 경우에는 직계 비속이라고 돼 있기 때문에 손자라고 해도 실제로 할아버지가 부양한다. 그럼 할아버지가 연말정산을 해야 되는 사람이다. 그럼 공제가 돼요. 그런데 이거는 자녀세액공제입니다. 말 그대로. 그렇기 때문에 자녀만, 자녀에 대해서만 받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손자가 이런 대상이 된다고 해서 받을 수 없다라는 거죠. 자녀만, 그러니까 부모만 받을 수 있다. 이 자녀들에 대해서. 그래서 어쨌든 일반 공제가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 출산 입양 세액공제. 과거에는 두 명 이상 자녀가 있으면 또 추가로 해주는 게 있었는데 그거는 없어졌고요. 출산 입양 세액공제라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태어난 해에는 이렇게 해줘요. 추가로 또. 그래서 뭐 입양을 한 경우에도 마찬가지, 태어난 거랑, 거랑 똑같이 쳐주는 거죠. 그래서 출산하거나 입양 신고한 자녀가 있으면 첫째는 첫째 태어났다 올해 그럼 삼십만 원 해주고요. 둘째 태어나면 오십만 원 해줍니다. 셋째부터는 한 명당 칠십만 원을 해줘요. 예, 크죠. 그래서 만약에 어느 해에 쌍둥이를 낳았다. 어떤, 예, 부부가 쌍둥이를 낳았다 그러면 첫째, 둘째가 다 해당이 되는 거죠. 팔십만 원 혜택을 본다라는 거죠. 작년까지는 거기에다가 일반 공제 한 명당 십오만 원, 십오만 원, 삼십만 원까지 받았었어요. 그런데 이제 올해부터는 일곱 살까지는 못 받으니까 여섯 살까지만 받, 못 받고 일곱 살부터 받을 수 있으니까 그 혜택은 없겠죠. 그 자녀들에 대해서는. 그래서 어쨌든 출산하거나 입양한 해에는 이렇게, 예, 자녀, 출산 입양한 자녀 한 명당 첫째, 둘째 자녀 수가 많을수록, 예, 공제액이 커지는, 이거 말 그대로 이거는 그 금액 그대로 삼십, 오십, 칠십만 원 이 금액 그대로 세금이 줄어드는 거예요. 환급액이 늘어나거나, 예, 혜택이 상대적으로 상당히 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런 자녀세액 공제 있다는 거 대상자 있으면 반드시 우리 신청할 때, 예, 빠짐없이 다 해야.